자, 수특라이트 십육 강 이제 두 번째 영상 봅시다. 이걸로 이제 십육 강이 마무리가 되겠지? 자, 이제 바로 시작을 해볼게. <clears throat> 자, All words have to be coined by a wordsmith at some point in the midst of history 인데, 자, 조금 어려울 만한 단어들을 미리 짚어보고 가자. 코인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동전이라고 많이 알고 있지. 근데 단어를 만들다, 용어를 만들다라는 뜻도 있어. 지금이 그렇게 쓰였어. 용어를 만들다. 그 다음에 wordsmith는 단어를 만드는 사람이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in the midst of면은 뭐뭐의 한 가운데에서 라는 뜻이야. 혹시 몰랐던 거 지금 딱 적어두고 시작을 하자. 자, 모든 단어들은 자, 만들어져야 한다. 아까 얘기했지. 단어를 만드는 걸 코인이라고 한다고. 근데 수동이니까 단어가 만들어져야 하는 거야. 단어를 만드는 사람에 의해서, 뭐 전문가겠지. At some point, 어떤 포인트, 역사의 한가운데의 어떤 포인트에서 단어를 만드는 사람에 의해서 단어들은 만들어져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고, The wordsmith had an idea to get across and needed a sound to express it. 그 단어를 만드는 사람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어. 뭐 할? Get across, 전달할. 전달할 아이디어를 머릿속에, 그러니까 머릿속에 생각이 딱 났다라는 뜻이겠지. 그리고 이 사람은 필요해. 소리가 필요해. 뭐 할? 그것을 표현할 소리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아, 나 이런 말 하고 싶다, 이런 아이디어를 전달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 그러면 그거를 전달할 수 있는 소리가 필요하겠지. 딱 그 얘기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다음 거. In principle, 뭐 원칙적으로는 이라고 해석하는 표현이야. In principle. 원칙적으로는 any sound would have done. 자, 여기서 조금 생소한 거 하나 얘기해보자. 아이고, do는 하다 라고도 해석하지만 이런 뜻이 있다. 되게 생소하지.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원칙적으로는 원칙적으로는 어떤 소리라도 충분해. 어떤 소리라도 괜찮아. 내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소리를 내도 괜찮겠지. 그래서 첫 번째 coiner of a term, 첫 번째로 용어를 만든 사람은 뭐에 대한? 정치적인 뭐 협력이란 뜻인데 해석지엔 뭐라 나오냐면 제휴라고 나왔네. 정치적 제휴.
정치적인 제휴에 대한 용어를 처음으로 만든 사람은 예를 들어서 사용했을 수도 있어. 뭘 사용했을 수도 있냐면 이거, 이거, 이거를 사용했을 수도 있대. 봐봐. 이거 뭔지 알아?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모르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어, 정치적인 제휴를 내가 표현하기 위한 단어가 필요해. 그러면 사실 어떤 소리로 표현을 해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말, 이런 말, 이런 말, 어떤 말을 사용해서 표현을 해도 상관이 없었을 거야. 그걸 말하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음, 음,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조동사에 have pp, 조동사에 have 피피가 붙었지. 그러니까 과거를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충분했었을 거야. 사용할 수도 있었어. 이렇게 해석하는 거. <coughs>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사실 어떤 소리로 표현을 해도 상관이 없다를 말하는 문장. 다음 거. 그런데 체크 좀 해보자. 그런데 people are poor at recalling sounds out of the blue. 사람들은 소리를 다시 기억해내는 걸 잘 못해. Out of blue라는 말은 뜬금없이, 뭐 느닷없이 라고 해석을 하거든. 해석지에 뭐라 나오냐면 음, 갑자기라고 해석하네. 사람들은 갑자기 소리를 이렇게 떠올려내는 걸 잘 못해. 그리고 그들은 아마도 원해. Ease. 쉽게 만드는 걸 원해. 듣는 사람의 이해를. 됐지? 뭐에 대한? 그 용어에 대한. 근데 여기서 뭐라 나오냐면 <coughs> 새로 만든 것이라고 나오네. 그러니까 용어를 새로 만들었어. 용어를 새로 만들었는데 그거를 듣는 사람이 이해하는 걸 쉽게 만들어주고 싶어. 뭐라기보다는 having to define it. 그것을 내가 정의 내려야 된다라기보다는 묘사해야 한다라기보다는 예시를 가지고 라고 해석을 하면 돼. 자, 이게 문장이 길다 보니까 머릿속에 쏙쏙 안 들어오잖아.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 자, 뭐냐면 사람들은 사람들은 소리 기억을 잘 못해. 갑자기 소리 기억하는 걸 잘 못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약간 내가 웃긴 얘기를 하는 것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실제로 이 표현이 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어떤 얘기가 있거든. 뭐냐면 blue라는 얘기가 이렇게 파도, 아, 파도랜다. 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자, 바다에 갑자기 뭐가 이렇게 나왔어. 진짜 뜬금없잖아. <laughs> 그래서 뜬금없으니까 out of the blue라는 말을 갑자기 뜬금없이 라고 해석을 해. 그래서 사람들은 뜬금없이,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외우면 좀 잘 외워져. 사람들은 뜬금없이 소리를 기억하라 그러면 그걸 잘 못해. 어떤 아이디어에 대해서 이 아이디어를 이런 소리로 표현하는 거다라는 걸 기억하라 그러면 잘 못해. 뭔가 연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연관성 없이 그냥 뜬금없이 기억하라 그러면 잘 못해. 그리고 사람들은, 그들은 아마도 쉽게 만들어주고 싶었어. <coughs> 그 새로 만든 용어에 대해서 듣는 사람이 이해하는 걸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싶었어. 그러니까 뭔가 이제 연관성을 만들어주고 싶었다라는 얘기겠지. 뭐라기보다는 그거를 내가 예시를 가지고 정의를 내려준다라기보다는, 예시를 가지고 묘사해준다라기보다는 그냥 용어 자체를 가지고 사람들이 바로바로 이해를 했으면 좋겠어. 어떤 단어를 딱 만들었는데 사람들한테 예시를 들면서 아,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이야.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런 말이야. 매번 설명해 주기 싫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딱 이 단어 보자마자 단어를 보고 사람들이 바로 쉽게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야? 어떤 단어가 어떤 뜻을 가진다라는 걸 이제 표현을 할 때 어떤 연관성을 부여하고 싶었다라는 걸 말하는 문장. 이해했기를 바래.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자, 다음 거 가보자. 그래서 그들은 reach for, 어디로 손을 뻗다 라는 뜻이야. 그들은 어떤 비유로 손을 뻗었다. 어떤 비유? That reminded them of the idea. 어떤 생각을, 어떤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게 해주는 비유로 손을 뻗었다. 그러니까 비유를 활용했다라는 뜻이겠지. 그리고 that they hoped would create a similar idea in the minds of the listener 까지 이렇게 괄호를 닫아서 보면 <coughs> 이거하고 이거하고 메타포를 이렇게 두 번 꾸미는 관계대명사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렇게 하면 얘기가 약간 복잡해지니까 다시 한번 읽어볼게. 그래서 그들은 어떤 비유로 손을 뻗었냐면, 어떤 비유로 손을 뻗었냐면 그들에게 아이디어를 다시 떠오를 수 있게, 다시 떠올릴 수 있게 해주는 비유를 손을 뻗었다. 비유까지 손을 뻗었다. 됐지? 그리고 어떤 비유냐면 그들이 희망하기에 만들어줄 수 있는 비슷한 아이디어를 어디에? 듣는 사람의 마음속에 비슷한 아이디어를 만들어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band or bond for a political affiliation, 정치적인 제휴에 대해서 정치적인 제휴에 대해서 무리나 끈 같은 단어를 가지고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게 되었대. 자, 어렵지? 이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 자, 내가 정치적인 제휴라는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전달을 하고 싶어. 이 생각을 다른 사람 머릿속으로 전달하고 싶어. 근데 내가 이제 정치적인 제휴를 전달할 때, 이 아이디어를 전달할 때 어떤 말이라는 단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상대방한테 전달을 해야 되잖아. 근데 아무 단어나 가지고 그냥 막 전달을 해버리면 사람들이 기억이 안 나. 예를 들어서 봐봐. 내가 정치적인 제휴라는 생각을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기 위해서 뭐 뭐랄까 에이비에이라는 그냥 뭐 느닷없는 난생 처음 보는 단어를 가지고 사람들한테 자, 이거야 이렇게 전달을 했어. 그럼 사람들이 내가 처음 말해줄 때는 아, 그냥 그렇구나 하겠지만 나중에 기억이 안 날 거 아니야. 왜냐하면 너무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날 거 아니야. 여기서 얘기했잖아. 기억을 못 한다고 사람들이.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떻게 하고 싶은 거냐면 정치적인 제휴라는 단어를 전달하기 위한 어떤 이 의미를 전달하기 위한 단어를 만들 건데 뭔가 좀 비유적으로 좀 연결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단어를 내가 생각을 했냐면 무리라던가 끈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정치적인 제휴라는 걸 표현하면 뭔가 봐봐. 정치적인 제휴, 무리, 끈, 뭔가 비유적으로 연결이 되지. 정치적으로 제휴를 맺었다? A라는 나라와 B라는 나라가 끈으로 묶여 있다. A라는 나라와 B라는 나라가 이제 한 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이 되는 거잖아. 그럼 나중에 사람들이 이 단어를 보고 정치적인 제휴라는 걸 좀 쉽게 떠올릴 수 있겠지. 됐지? 그러니까 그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내용적으로는 그런데 지금 문장의 구조가 살짝 어렵거든. 다시 한 번만 보고 넘어갈 건데 혹시라도 지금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수업 시간에 해결을 하자. 내가 이걸 똑같은 얘기를 계속할 수는 없으니까 다시 한번 볼게. 자, 그래서 그들이 어떤 비유로까지 손을 뻗었냐면, 자, 관계대명사가 나왔어. 어떤 비유냐면 그들에게 아이디어를 다시 떠올릴 수 있게 해주는 비유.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어떤 비유로 손을 뻗었냐면 그들이 희망하기에 비슷한 아이디어를 상대방의 마음속에 만들어줄 수 있는 비유. 됐지? 예를 들어서 정치적인 제휴라는 단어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단어도 쓸 거고 이런 단어도 쓸 거래. 자, 이해됐기를 바래. 자, 일단 넘어가 보자.
The metaphorical hint allowed the listeners to understand the meaning more quickly 까지만 먼저 일단 보자. 그 비유적인 힌트는 가능하게 해 주었습니다. 듣는 사람이 뭐 하는 걸 가능하게 해줬냐면 의미를 더 빠르게 이해하는 걸 가능하게 해줬습니다. 뭐보다? If they had to rely on context alone. 그들이 문맥 하나에만 의존해야 하는 것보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문맥 하나에만 의존한다는 거는 내가 어떤 단어를 딱 보고 나서 이게 무슨 뜻이지? 를 이제 알아내야 되는데 뭔가 비유적으로 아, 이게 무리라는 단어니까 비유적으로 정치적인 제휴겠구나라고 추론을 하는 것 말고 이 단어는 정말 아무런 비유가 없는데 문맥적으로 이런 뜻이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어려운 거잖아. 그치? 어려운 거잖아. 아무런 비유 없이 그냥 앞뒤의 흐름을 보아하니까 이런 뜻이겠지라고 때려 맞추는 것보다는, 그 말이야. 문맥 하나만 가지고 의존하는 것보다는 보다는 그들이 비유적으로 힌트를 줬더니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더라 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그런 문장이 되겠어. 자, 그래서 allow 뒤에 to부정사 나온 거 미래지향 한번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 음, 내용이 조금 어렵지. 그래서 리뷰를 간단하게 하면서 마무리를 좀 지어볼게요. 자, 처음으로 가보자. 자, 처음부터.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coughs> 자, 모든 단어들은 역사의 어떤 포인트에서 단어를 만드는 장인들이 그 단어를 만드는 거야. 그 단어를 만드는 장인은 내가 전달하고 싶은 아이디어를 지금 머릿속에 갖고 있고 그 단어를 전달하기 위한 그 어떤 생각을 전달하기 위한 소리가 필요해. 소리가. 그래서 원칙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 소리나 내도 괜찮긴 해. 아무 소리나 내도 괜찮긴 해. 그런데 but 체크 좀 하자. 그런데 사람들은 그 아무 소리나 내고 그 의미를 전달하려고 그러면 듣는 사람이 나중에 그거를 생각을 못 해내. 다시 이렇게 떠올리는 걸 잘 못해. 기억을 못해. 그리고 그 단어를 만들고 전달하는 사람은 듣는 사람이 내 말을, 내가 만들어낸 그 단어를 잘 이해했으면 좋겠단 말이야. 내가 매번 설명해 줄 수가 없거든. 그래서 얘네가 이제 어떤 방법을 사용을 하냐면 비유라는 걸 사용을 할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정치적인 제휴라는 아이디어를 상대방한테 전달할 때 아무런 말이나 막 내뱉어가지고 이게 정치적인 제휴다라는 걸 전달한다라기보다는 정치적인 제휴를 나타내는 비유로서 무리라는 단어나 끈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해서 단어를 좀 만들어 보면 상대방이 나중에 이렇게 연결해서 떠올리기가 더 쉬워지잖아. 그거 말하는 문장이야. 그래서 비유적인 힌트는, 여기 비유적인 힌트는 듣는 사람이 의미를 더 빠르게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줬더라. 뭐보다?
이 단어는 잘 모르겠는데 문맥적으로 이런 뜻이겠지라고 때려 맞추는 것보다 그런 내용의 지문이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내용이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했거든. 근데 음, 뭐 잘 했으면 좋겠어. 잘 이해가 안 됐으면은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해보자. 자, 다음 거. The status of the group members in a group can be important. 자, 여기서 status는 지위라는 뜻이야. 됐지? 그래서 그룹 멤버들의 지위는 어떤데 그룹 내에서 그룹 내에서 멤버들의 지위는 중요합니다. 그룹 멤버들은 더 낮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그룹 멤버들은, 그러니까 어떤 그룹을 보면은 얘네가 다 똑같은 친구처럼 보이겠지만 사실은 어떤 애가 더 발언권이 센 애가 있고 좀 발언권이 약한 애가 있잖아. 그런 거 말하는 거거든. 낮은 지위를 가지는 멤버들은 may have less confidence, 자신감이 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be unlikely to express, 여기 보면은 be likely to 뭐뭐 하기 쉽다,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해석하는 표현인데 un이 들어갔으니까 표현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그들의 어, 의견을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뭔가 그룹 내에서 서열이 낮아. 그럼 목소리가 작아지는 거지. 자신감도 떨어지는 거고. 어, 뭐야. 이 사람이 발견했습니다. 이 사람 이름인 것 같아. 뭘 발견했냐면 <clears throat> 자, 그룹 멤버들은 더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그룹 멤버들은 실제로 more likely to 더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새로운 정보를 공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생각해보자. 어떤 그룹에 어떤 그룹에 서열이 높은 애가 있고 서열이 낮은 애가 있어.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봐. 근데 서열이 낮은 애는 아무래도 자신감이 없어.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잘 안 한단 말이야. 말도 별로 없고. 근데 서열이 높은 애는 자신감이 넘쳐. 그럼 말도 많을 거 아니야? 그러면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었을 때 얘는 그걸 막 떠들고 다닐 거야, 그룹 내에서. 그치? 그러니까 새로운 정보를 더 공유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말이 그래서 나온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반면에 서열이 낮은 애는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어도 말 잘 안 하지. 왜냐하면은 내가 괜히 말했다가 이렇게 욕먹은 거, 욕먹기 싫으니까. 됐지? 왜 이렇게 말이 많냐? 라고 욕먹기 싫으니까. 다음 거. 그런데 여기 체크 좀 해보자. 역접 연결사지. Those with higher status. 자, those 뭐뭐한 사람들.
<coughs> 자, 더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들은 지배할지도 몰라. 뭐를? 그 어, discussion이 이제 토론 정도로 해석을 하는데 그냥 그룹 내에서 하는 대화라고 이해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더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대화를 지배할 수도 있습니다. 비록 뭐일지라도 그 정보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is not valid or important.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유효하지 않을지라도, 중요하지 않을지라도 그 대화를 얘네가 지배할 수도 있습니다. 됐지? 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음... 자, 근데 여기서 however의 기능을 조금 생각을 해보자. 앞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더 높은 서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새로운 정보를 막 공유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자, 뒤에 봐봐. 더 높은 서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화를 지배하고 있어. 비록 뭐일지라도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유효하지 않은 정보일 수도 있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중요하지 않은 정보일 수도 있어 라고 얘기를 한다. 자, 이게 왜 however냐라는 걸 좀 놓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그거 좀 설명을 해줄게. 이건 옆에다가 적어봅시다. 이거 실제로 만약에 문제로 나오면 되게 헷갈릴 거야. 앞에서 뭐라 그러냐면 어, 서열이 높은 애가 뭐라 그랬냐면 정보를 공유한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치? 이 문장에서 말하는 게 그거였잖아. 서열이 높은 애가 정보를 공유한다. 내가 알고 있는 정보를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근데 however 뒤에서 이 문장에서 뭐라 그러냐면 서열이 높은 애가 대화를 지배한다. 비록 서열이 높은 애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중요하지 않을지라도. 이런 말이야. 이해돼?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서열이 높은 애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어, 괜찮은 정보인 거야. 그래서 그 정보를 사람들한테 뿌려. 자, 밑에 있는 건 뭐냐면은 서열이 높은 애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중요하지 않은 정보인데 그런데도 얘가 대화를 지배하는 거야. 다르지, 상황이. 여기서는 얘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괜찮은 정보, 그거를 뿌리는 거고, 밑에서는 얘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중요하지 않은 정보인데도 불구하고 대화를 지배하는 거고, 상황이 이렇게 달라졌다라고 이해를 하면 돼.
다음 거 읽어볼게. 문장이 엄청 길다. 자, because they have high status. Because 뭐뭐이기 때문에, 그들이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더들은 가지고 있다. 능력을 가지고 있어. 뭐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냐면 solicit unshared information from the group members. 그룹 멤버들로부터 공유되어지지 않은 정보를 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이게 대화를 주도하는 거야. 대화를 지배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 리더가 리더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중요하지 않아. 리더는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은데 멤버들한테 정보를 끌어내는 거야. 그럼 대화를 지배하는 거겠지. 그 말이야. 또 they must be sure to do so. 그들은 분명히 그렇게 할 거야. 리더들은 그렇게 할 거야. 예를 들어서 조금 어려워 이제. By making it clear that all members should feel free to present their unique information, that each member has important information to share and that it is important to do so. 자, 보면은 자, 동사, 가목적어, 목적격 보어, 진목적어야. 진목적어야. 그리고 명확하게 함으로써 뭐를 명확하게 할 거냐면 이제 문장이 세 개가 나올 거야. 세 개를 명확하게 할 건데 첫 번째, 모든 멤버들은 자유롭게 느껴야 돼. 자유롭게 제시하는 걸 느껴야 돼. 자신의 어떤 unique한 정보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저, unique한 정보를 자유롭게 제시하는 걸 느껴야 돼. 자유롭게 제시할 수 있어야 돼. 첫 번째, 이걸 명확하게 한대. 자, 두 번째, 각각의 멤버들은 가지고 있다. 중요한 정보를 공유할, 공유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It is important to do so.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세 가지를 명백하게 할 거래. 어렵지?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 다시 한번 해볼게. 이게 뭐냐면은 가목적어 구문인데 진목적어가 세 번 나온 거야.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병렬. 그래서 이 하나, 둘, 세 개를 세 개를 명확하게 만든다라고 생각하면 돼. <clears throat> 자, 한 번 더 읽어볼게. 자, 그 리더들은 높은 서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더들은 능력을 갖고 있다. 그룹 멤버들로부터 공유되어지지 않았던, 그러니까 지들만 알고 말하지 않는, 지들만 알고 있는 정보를 끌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 그러니까 리더가 가가지고 얘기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리고 그들은 분명히 그렇게 할 거야. 혹은 그렇게 해야 돼 정도로 해석을 하면 돼. 자, 예를 들어서 명확하게 만들 거야. 뭐를 명확하게 만들 거냐면 첫 번째, 모든 멤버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unique한 정보를 자유롭게 공유해야 돼.
자, 두 번째, 각각의 멤버들은 공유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어. 세 번째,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멤버가, 이게 리더가 멤버한테 가가지고 야, 너, 너는 분명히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데 말을 안 하고 있는 거야. 우리한테 말 좀 해줘. 라고 이제 대화를 지배하는 거지. 리더가. 됐지? 근데 상황을 보면은 음, 리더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리더가 공유하는 게 아니야. 리더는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아. 리더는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은데 혹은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은데 사람들로부터 대화를 끄집어낸다라는 거지. 앞에서는 뭐였어? 서열을 서열이 높은 리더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공유하는 거였고 밑에서는 사람들한테 대화를 끌어내는 거고, 그러니까 however지 라고 생각하면 돼. 조금 어렵지. 문장이 길어지기도 해서. 자, 마지막 거 보자. 리더들은 may particularly need to solicit and support opinions. 리더들은 특히 끌어낼 필요가 있고 support 해줄 필요가 있다. Opinions from lower status or socially anxious group members. 어, 서열이 낮은 또는 사회적으로 불안한 그룹 멤버들, 그러니까 서열이 낮은 애들, 서열이 낮은 애들의 의견을 끌어낼 필요가 있고 그들의 의견을 지지해 줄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내용이 조금 어려우니까 리뷰를 좀 해보자. 지우고. 자, 첫 번째. 어, 첫 번째 문장은 그룹 멤버들의 서열 되게 중요하다. 서열이 낮은 애들은 얘기를 잘 안 해. 됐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도 자신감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기를 잘 안 합니다가 두 번째 문장이었어. 다음 문장. 저 사람이 뭐 실험을 한 사람이겠지. 연구를 했던 사람이 발견을 했는데 높은 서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보 공유를 되게 잘하더라. 그런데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높은 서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정보임에도 불구하고 대화를 지배할 수 있다. 얘하고 얘하고가 왜 however였는지 아까 열심히 설명했지. 이건 알아야 돼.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도 되게 긴 거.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리더들은 멤버들로부터 공유되어지지 않은 정보를 끌어내야 돼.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떻게 그걸 끌어낼 거냐면 너네들은 니네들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정보를 다 이렇게 제시할 수 있어야 돼. 자유롭게 제시할 수 있어야 돼 라고 말할 거고, 두 번째, 각각의 멤버들은 공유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해줄 거고, 세 번째, 그렇게 하는 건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거야. 사람들로부터 얘기를 끌어내는 거지. 그래서 <clears throat> 마지막 거 보면은 리더들은 사회적으로 낮은 서열을 가진 혹은 불안한 그룹 멤버들의 의견을 끌어낼 수 있어야 하고 지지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됐지? 자, 그래서 주제가 뭐냐라고 딱 적어보면 이렇게 적어보자. 그룹 내에서 정보 공유를 위한 리더의 역할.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같이 적어보자. 그리고 적으면서 얘기를 들어봐봐. 리더의 역할은 두 개였어. 첫 번째, 자기가 알고 있는 정보를 활발하게 공유하는 것. 두 번째, 리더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중요한 정보가 아닐지라도 사람들로부터 정보를 끄집어내는 것. 좋은 의미로 끄집어내는 것. 그게 리더의 역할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십육 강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